그래서 화엄은 크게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. 꽃으로 가득한 세계라 그랬죠. 그죠? 그러니까 이 꽃으로 가득한 세계, 이 세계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. 하나는 절대 평등의 세계를 의미합니다. 이것은 또 나아가서 대긍정의 세계를 의미하기도 합니다. 여기서 말하는 대긍정이라는 것은 긍정과 부정의 그 부정의 대립 개념으로서의 긍정이 아닙니다. 부정까지 포함하는 대긍정입니다. 그래서 화엄은 모든 것을 다 포함합니다. 마치 바다가 모든 물을, 세상의 모든 물은 다 바다로 들어가지 않습니까? 그 더러운 물, 깨끗한 물 가리지가 않지요. 화엄은 그런 그 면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 절대평등, 대긍정의 세계는 모두가 소중하고 모두가 쓸모 있습니다. 그래서 하나도 버릴 것이 없어요. 모두가 다 옳습니다. 그래서 이 화엄의 세계에서는 대립과 갈등이 사라집니다. 원효 스님께서 화쟁논사라 부르셨는데 결국 원효 스님은 그 화엄 대보현행자지요. 그런 이유, 화쟁이 사라진, 그 논쟁이 사라진 이유가 그런 이유가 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생명입니다. 화엄은 생명을 뜻합니다. 이 불교 경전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아주 많습니다만은 생명을 뜻하는 경전은 제가 화엄경밖에 보지를 못했습니다. 다른 경전이 또 알고 계시는 분들이 있으면은 저에게 좀 일러주십시오. 이 화엄의 화는, 꽃은 바로 생명을 의미합니다. 그래서 불화엄이라는 것은 그것도 진리 생명입니다. 그래서 화엄을 알게 된다는 것은 우리가 생명의 눈을 뜨게 된다는 것입니다.